어떻게 하고 싶어? 음. 사람들 많이 초대하고 싶어? 아니면 우리 가족끼리 놀아? <놀람> 어떻게 하고 싶어? 응. 음. 가족끼리 놀아. 왜? 친구, 이자벨라도 초대하고, 로이도 초대하고 싶지 않아? 초대하고 싶어? 응. 음. 아, 초대하고 가족끼리 놀아? <laughs> 음, 그 방법은 생각 못 해봤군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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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카페. 내일은 무슨 날이에요? 밸런타인스. 음. 밸런타인 데이. 와. I cannot put too much. <laughs> 와, 많이도 만들었다. 자. <laughs> <laughs> 와! 친구줄 거예요? <laughs> 네. 오. 오늘은 학교가 쉬는 날이야서 생일 선물 사러 저녁감 가게에 갑니다. 토이자러스 그는 생일날 지금은 금요일 며칠 남았어요? 1분 1분? 3일 남았어요 자 장난감 가게로 갑시다 수현 <laughs> 너 머리 너무 <laughs> 오 신기하다 <laughs> 장난감 뭐 골랐는지 보여주세요 <laughs> 마리오 골랐어요? <laughs> Jump in. <laughs> That's why I jumped in. Oh, oopsie. Oopsie. I to him. Ah, you want to hug Mario? Is you a 다 먹으면 줄게요 나는... 션 생일 케이크 치즈 케이크가 좋아? 아이스크림 케이크가 좋아? 골라봐 아, 아이스크림 케이크 아빠 아이스크림 케이크? 아이스크림 케이크에 쿠키 온탑? 마카롱 온탑? 마카롱 온탑 아빠 알았죠? 네. 핑크가 좋아? 네 그냥 어... 핑크 Hello? <laughs> yeah. Yeah. Ah. <laughs> 초, 초 Wrap it Core. Yay. Now, should I choose? Do you it? Happy birthday to you. Happy birthday to you. Happy birthday dear child. Happy birthday. 아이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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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이유아이 아이유, 아이유, 아이 아이유, 이유 아이유, 아 마크는 어디갔어? 아, 냉장고에 놨어 왜? 아, 냉장고에 보관하래 다 먹자 더 먹고 싶어 아, 좋아요 <laughs> 어? 네또 할까? 이번엔 한국말로 할까? 네 음? 조심 이번엔 지도 왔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, 생일 축하합니다. 너무 귀여워. <묘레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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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살 <laughs> 때는 션의 노래다. 애환이 <laughs> 담겨 있어. 천연 인술. 썬 어디 가고 있어요? 아이 어디 가요? 아이케아요. 아이케아 아이키야? 아이키야랑 또 어디 가요? No, we are not going scare one. We are going to the church.

아 이제 도착 도착하면 내려서 안에 들어가서 놀아야돼 see. How many How many did you see, Sean? <laughs> so many. So many. some. fun. What do you say? One, two, three. Oh! <laughs> that? 아, 정말. 아, 조금 조금 가까이 와서. 해 아이고, 현신났네. <laughs> <아이고, 션> <laughs> 파란색 팝콘. 미안할 정도야. 집에 가요. 전 재밌었어요, 오늘? 네. 네.